안녕하세요. 베일드엑스퍼트 알려주는 양이 페르입니다. 이번에 배액에서 처음으로 이벤트가 열렸어요. 기간은 6월 29일부터 7월 27일까지고요. 경품 응모 이벤트 당첨자는 8월 10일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P포인트와 V포인트를 획득해서 아이템, PC방 마일리지, 할인 쿠폰 등으로 교환하거나 다양한 경품에 응모할 수 있습니다. V포인트와 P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P포인트는 넥슨 PC방 가맹점에서 넥슨 계정으로 베일드 엑스퍼트에 접속 시 얻을 수 있는 PC방 전용 포인트입니다. PC방에서 게임 접속 시간 30분당 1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어요. 모든 PC방에서 획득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넥슨 서비스 가맹이 완료된 PC방에서만 획득할 수 있고 꼭 넥슨 계정으로 참여하셔야 돼요. 고정 댓글에 넥슨 PC방 가맹점을 찾을 수 있는 링크를 적어둘게요. PC방 유저분들은 꼭 확인하시고 PC방 가세요. 그리고 P포인트는 개수 제한 없이 획득이 가능합니다. P포인트를 소모하여 인게임 총기 장식으로 교환하거나 경품 이벤트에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P포인트로 획득할 수 있는 경품 및 아이템은 아이패드 프로, 고성능 그래픽카드, 에어팟 프로, 게이밍 모니터, 넥슨 캐시 100만원, 10만원, 5만원, 만원이 있고요. 배민 쿠폰 5,000원, 넥슨 캐시 5,000원, 세일러곰 총기참, PC방 마일리지 1,500원이 있습니다. 획득하신 P포인트로 위 항목들 중에서 교환하실 수 있어요. V포인트는 언제 어디서든 베일드 엑스퍼트에 접속하시면 획득하실 수 있는 이벤트 포인트입니다. 어디서 접속하든 상관없이 게임 접속 시간 30분당 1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어요. V포인트는 P포인트와 다르게 스팀 및 넥슨 계정 모두 참여 가능하고요. P포인트와는 다르게 PC방에서 접속하시면 하루에 최대 16개까지 획득하실 수 있고 집에서 접속하시면 하루 최대 8개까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V포인트 11 획득 제한은 매일 12시에 초기화가 됩니다. V포인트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은 루나, 릴리로즈, 잭, 소이, 영식, 사이먼, 드미트리, 리타, 니키, 카일 이 요원들의 럼버잭 스킨이랑 죽일 만큼 사랑해, 상처 총기 스킨, 시드 총기참, 나는 둘다랑 19 배너를 획득하신 V포인트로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PC방에서 접속하면 P포인트만 받고 V포인트는 못 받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PC방에서 접속하시는 분들은 P포인트와 V포인트를 동시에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PC방에서 로그인 후 이벤트 페이지를 최초 방문하면 경품 응모권 한 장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루에 PC방을 여러 번 가서 접속한다고 매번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PC방에서 이벤트 페이지에 로그인한 최초 시점 1회만 지급한다고 합니다. 경품 보상 응모권 제출은 반복 제출이 가능하다고 해요. 상품의 응모권을 많이 제출할수록 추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단 인게임 아이템은 1회만 획득하실 수 있고 폰 그리고 마일리지 획득 제한 횟수가 있다고 합니다. PC방 마일리지 1,500원은 1인당 최대 5개까지 교환이 가능하고요. 배달의 민족 할인 쿠폰 5,000원은 선착순 200분에게 1인당 최대 3개까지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넥슨캐시 5,000원은 선착순 200분에게 1인당 최대 3개까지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달의 민족 할인 쿠폰과 넥슨캐시는 선착순 200분께 먼저 준다고 하니까요. 이벤트에 빨리 참여해서 보상을 받아가셔야지만 받으실 수 있고요.
PC방 마일리지 쿠폰은 발급일로부터 90일 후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넥슨캐시와 배달의 민족 할인 쿠폰은 9월 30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베일드 엑스퍼트에서 처음으로 진행되는 포인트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꾹 부탁드립니다. 대박!